영어 사용자를 위한 한글 성서 낭독 196번째 시간, 민수기 7장 51절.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마리, 소 한 마리, 양 두 마리, 닭 세 마리, 말 네 마리, 뱀 10마리, 금붕어 100마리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마리, 소 한 마리, 양 두 마리, 닭 세 마리, 말 네 마리, 뱀 10마리, 금붕어 100마리. 52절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53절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. 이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. 54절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수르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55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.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56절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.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57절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58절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59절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. 이는 브다수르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. 60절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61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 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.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62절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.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63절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64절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65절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. 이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. 66절 열째 날에는 단 자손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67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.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68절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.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69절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70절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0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Pray for Ukraine. Thank you.